안녕하세요. 영상으로 보는 중국 정보 매거진 덕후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 인사 올립니다. 중국은 제로 코로나로 지금도 전국적으로 피씨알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코로나 방역에 최선을 다하는 의료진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의료진에게 얼음을 발에 깔아주는 주민들의 훈훈함도 감동입니다. 방역 담당자들은 정부의 지침에 비행기 및 장거리 버스로 이동하고 필요 누적이 엄청납니다. 감사하고 힘내시라는 말씀 올립니다. 중국 정보 덕후의 뜻은 어떤 분야에 몰두해 전문가 이상의 열정과 흥미 긍정의 마인드를 뜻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긍정의 마인드로 하루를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먼저 꼭 필요한 꿀팁 드리겠습니다. 커피숍, 식당, 사무실 등 와이파이 비번 물어보고 글자 입력하시죠. 눈도 침침 노안도 요구요. 매장 직원의 휴대폰 와이파이 클릭 톱니바퀴나 연결창을 누르면 큐알코드 생성됩니다. 카메라 대주면 연결하라는 글자가 뜬답니다. 누르시면 연결돼요. 정말 간단하죠. 전자북은 클릭하고 넘기고 기성인들이 힘들어하고 전자북 큐알 보낸 후 일정 시간 되면 클릭 안 되어 동영상 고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시간이 많이 소요되나 반응이 좋으면 영상으로 계속 제작하겠습니다. 중국은 법률 법령이 변화무쌍하고 지역별로 시차를 적용하기도 합니다. 시행령이 중국 전 지역에서 동시 적용이 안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정보 공유가 생각보다 쉽지 않으나 지속적으로 찾아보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광저우를 기준으로 삼아서 올린다는 점도 참고하시고요. 타 지역 정보는 저에게 주시면 정리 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이신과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후 소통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광저우 도매시장의 정보는 타 지역에서도 마케팅에 도움되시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유튜브에서 업체마다 연락처 공유하오니 모멘트에서 물건 보시고 직접 거래하시면 됩니다. 비자 예약 및 찾는 방법 참고하시고요. 예약 시 대리글자 스탬프 받으시면 직원이나 제삼자가 여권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약이 어려우신 분은 무료 예약해드립니다. 여권 신고 발급 시에는 구여권 사용 후 신여권 나온 후 처리하면 된다는 영사관 민원실 안내입니다. 코로나로 발급기한 이십 일 소요될 수 있다고 합니다. 광저우 한인거리 왼직루 기준 자주 가는 장소 대중교통편 정리하였습니다. 영상을 정지 후 확인하시면 됩니다. 택시 타실 때는 장소를 확대하여 보여주시면 된답니다. 운전면허증 갱신 방법과 신체검사 병원도 있으니 자료 확인하시면 됩니다.
광저우 도매시장과 관광지도 포기되어 있으니 자세한 글자는 동영상 정지 후 확대하여 보시면 됩니다. 한글 지하철 지도는 베이징과 광저우 중요포기 어느 정도 완성되었습니다. 상하이와 항저우는 거주하시는 분들께서 역사별 중요포기 알려주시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심천, 홍콩, 천진 등도 시간 되는 대로 한글 포기 지하철 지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경제가 무지 어렵습니다. 소상공인은 광저우 도매시장 정보와 중국 상품에 대한 빠른 정보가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알릴레오는 중국 관련 정보를 다 오픈하겠다는 마음으로 유튜브와 중국 틱톡 위챗 채널 위챗방 사십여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가성비 좋은 상품 등 리뷰를 보면서 중국 온 오프라인 단가를 찾아서 영상 제작 공유하고 있습니다. 중국 판매 원가를 공개하여 중국 거주하시는 분은 직거래하시면 됩니다. 단 한국이나 제삼 국 계시는 분들은 유튜브 회원 일만 명 돌파하기 전까지 물류회사의 도움을 받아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수익 구조는 없지만 유튜브 광고의 수익이 될 것으로 기대해봅니다. 유튜브 알릴레오 중국은 중국 정보를 공유한다면 유튜브 대륙 작가는 죽을 때까지 다 먹어보지 못한다는 다양한 중국요리 영상을 올려서 벤치마킹 활용된다고 확신합니다. 알릴레오 중국 대륙 작가 지인분들 속에 추천 강추해주시고 구독 꼭 부탁 올립니다. 한중물로 운송정보입니다. 전자상거래는 관세청 교유번호 발급 꼭 받으셔야 백오십 불이하 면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소 및 우편번호, 실명, 전화번호, 교유번호를 알려주어야 합니다. 전자상거래 가장 저렴한 요금은 해운 운송입니다. 해운 모든 제품 가능하고 검품 포장 오 위안 배송기간 칠 일이며 식품은 오 위안 추가됩니다. 기본 키로당 삼십 위안이며 추가 키로당 칠 위안입니다. 한국 금액은 킬로그램당 칠천 원, 추가 키로당 천사백 원입니다. 단식품은 천 원 추가됩니다. 한국 택배비 포함입니다. 주문부터 한국집까지 배송시간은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예상됩니다. 드문 일이지만 중국 국내 배송이 늦으면 좀 더 걸릴 수도 있답니다. 항공운송은 가전제품, 식품 불가 검품 포장 오 위안 배송기간 삼 일에서 사 일, 기본 키로당 삼십칠 위안, 추가 키로당 십구 위안입니다. 급한 서로나 샘플 일 박 이 일 택배는 킬로그램당 팔십오 위안, 추가 키로당 오십오 위안입니다. 일반 화물 칠 일 소요. 씨비엠당 십오만 좌우. 키로료 배송시 키로당 삼천 원 좌우. 광저우 물로단가 정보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화면 정지 후 확대 읽어보시면 됩니다. 제가 아는 모든 정보는 조건 없이 공유합니다. 코로나로 피씨알 검사 마흔여덟 시간 포기 떠야 출입할 수 있는 상가도 많습니다. 외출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일에서 삼 일 사이 피씨알 받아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방역 관련 소독 및 손 씻기, 환기 자주 하시고요. 마스크는 비상용 꼭 챙기셔야 합니다. 코로나로 비상 상비약 한글 번역입니다. 약국 구입도 가능하나 온라인 구입 무지 저렴합니다. 대형 세계지도, 대형 중국전도 한글판 제작 가능합니다. 약 이 미터. 시트지 인쇄로 붙일 수 있으며 블라인드로 제작 가능합니다. 알릴레오가 한 땀 한 땀 제작하였습니다. 제작 구입하실 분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한글 지하철 지도 제작은 에이쓰리 기준에 접히는 스타일로 휴대가 편리합니다. 제작 비용은 천 부에 이천 위안입니다. 개당 이 위안으로 버려지지 않는 홍보용으로 딱인 듯 합니다. 십여 개 업체가 명함장 사이즈로 게재 홍보 가능하고 업체당 이백 위안이며 단일 회사는 천 부가 기본입니다. 재능기부 차원에서 원가로 제작해드립니다. 홍보 마케팅에 도움됩니다. 코로나로 힘들고 세계 경제는 나빠지고 소상공인의 어려움은 가중되고 있습니다. 중국 정보 공유로 마케팅 패러다임에 전환하는 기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발상의 전환을 통한 비대면 마케팅, 에스엔에스에 주력하십시오. 무료 홍보 단체 위챗방으로 작은 힘이 되셨으면 합니다. 에스엔에스를 잘 못하셔도 단체방은 많이 가입하시라 권합니다. 정보와 마케팅 홍보의 기본입니다. 가입과 탈퇴가 자유이니 강퇴도 방장의 고유권한이랍니다. 강퇴되었다고 너무 노여워하지 마세요. 저도 강퇴 많이 되었답니다. 그냥 일측하시면 됩니다. 단체방의 운영 성격이 다를 수 있고 방장의 개성을 존중하면 됩니다. 마케팅이 절실하시다면 지금 당장 위챗 채팅방, 카카오 오픈 채팅방을 만드십시오. 시작이 반입니다. 자본은 필요 없고 인내심과 끈기만 있으면 됩니다. 커피 한 잔 드시라고 후원해 주시는 오십 위안, 백 위안 너무 감사합니다. 큰 힘이 됩니다. 더욱 분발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